삼 단 연속 한 단 쉬어주기를 반복하면서 코를 주면 매끈하게 어, 단방향 코줍기가 되는데, 어, 단방향 코줍기를 하다 보면 여기 안쪽에 시접이 생기잖아요. 이 시접도 안 보이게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코줍기를 한번 해볼게요. 한번 했다가 제가 풀어가지고 약간 구멍이 커졌어요. 첫 번째 단에 코를 주는, 코를 주어서 한 코를 걸어오는 거는 똑같아요. 실 여분은 십 센티미터 정도 여분만 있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는 실을 안쪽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 놓고 걸어서 코를 한 코 가져오고 다시 실을 바깥으로 돌려준 다음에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한 코를 가져오고 삼 단 연속하고 한 단은 쉬어주는 거는 똑같아요. 그리고 겉뜨기 방향으로 했으니까 한 단은 쉬어주고 안뜨기 방향으로 코를 주어주고 다시 순서대로 겉뜨기 방향으로 실 바깥으로 돌려놓은 다음에 겉뜨기 방향으로 코를 주어줘요. 다시 안뜨기 방향으로 코를 주어주고 그 다음 한 단은 쉬어주고 겉뜨기 방향, 안뜨기 방향, 감침질 하듯이 순서대로 안뜨기에서 한 코 가져오고 겉뜨기에서 한 코 가져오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 끝까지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단방향 코줍기를 했는데 뜨개질 할 때는 맨 첫 단은 안뜨기는 뜨지 않아요. 겉뜨기만 뜨개질해서 한 단을 뜨개질 해주시면 돼요. 다시 안뜨기는 글러뜨기를 하고 겉뜨기로 한 단하고 다시 안뜨기는 글러뜨기, 겉뜨기는 뜨개질하고 다시 글러뜨기, 안뜨기는 글러뜨기를 해주고 겉뜨기는 한 코 뜨개질을 해주고 다시 안뜨기, 글러뜨기, 겉뜨기는 뜨개질을 해줘서 한 단, 두 단을 똑같이 지금 코 줍기를 한 다음에 일 단이잖아요. 그 다음에 이 단도 마찬가지로 안뜨기는 글러주는 거예요. 겉뜨기는 뜨개질을 해주고 안뜨기는 글러뜨기, 다시 겉뜨기 뜨개질하고 안뜨기는 글러뜨기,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해보겠습니다. 네, 글러뜨기를 이렇게 왔다 갔다 두 단을 했는데 이 글러뜨기를 네 단 해주셔도 돼요. 네 단 해주시면 여기가 볼륨감이 있어서 좀 더 예쁘게 되니까 네 단까지 해주셔도 되고, 두 단에서 이제 뭐 한 코 고무뜨기를 하게 되면 한 코 고무뜨기로 마감을 해주시면 되고, 두 코 고무뜨기를 하면 두 코 고무뜨기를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. 목 부분이나 앞 그 가디건 앞 부분 있죠. 이런 데도 요렇게 뜨개질 해 놓으시면 여기 글러뜨기 한 부분이 볼륨감이 있어서 훨씬 더 예쁘니까요. 지금 저는 어 그러니까 한 단 겉뜨기는 뜨개질 해주고 안뜨기 글러뜨기를 네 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 단 하고 돌아올게요. 양쪽으로 네 단을 뜨개질을 했는데요. 네 단을 뜨개질을 했지만 안뜨기를 글러뜨기를 했기 때문에 보이는 건 두 단밖에 안 돼요. 사실상 두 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마감을 할 때 보통 한 코 고무뜨기를 많이 하니까 한 코 고무뜨기 마감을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첫 단을 항상 뜨개질 하는 편이라서 첫 단도 뜨개질 하고요. 그 다음에 한 코 고무뜨기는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의 반복인 거죠. 그래서 한 코 고무뜨기를 쭉 해볼게요. 조금 그래도 길이감 있게 해야 예쁘니까 한 몇 단, 한 네다섯 단 정도 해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
양면으로 다 사용할 수 있는 단방향 코줍기를 해봤어요. 근데 겉뜨기 면도 이렇게 매끈하고 안뜨기 면도 이렇게 매끈하게 뜨개질이 된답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우리 그 단방향 코줍기를 해도 매끈하기는 하지만 이제 이런 시접이 두껍게 이렇게 나와 있으면 불편하니까 목폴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면으로 한번 뜨개질 해보세요. 그러면 굉장히 모양도 예쁘지만 여기 일, 이, 삼, 사 단을 이제 걸려뜨기를 했잖아요. 안뜨기, 걸려뜨기를 해서 이 라인 자체가 볼록해서 모양도 예쁘지만 시접이 없기 때문에 목폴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리해요. 양쪽으로 다 사용할 수 있는 단방향 코줍기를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서 해봤어요. 이렇게 보시면 비교 한번 해보시면서 안쪽 면도 양면으로 다 사용할 수 있는 이 방법으로 해 놓으시면 매끈하기 때문에 어, 두 가지 다 방법을 알아 놓으시면 뜨개질 할 때 굉장한 꿀팁일 거예요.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